글로벌 시장에 빠르게 대응하고 고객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기업 티엔아이입니다. 우리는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성장을 통해 고객의 다양한 니즈에 맞춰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빠르게 변하는 글로벌 시장에서 다양한 트렌드에 발맞춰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거듭나며 세계적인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2007년 설립 이후 성장을 거듭하여 축적된 경험 및 기술력으로 다품종 소량 생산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고객에게 최고의 제품을 서비스한다는 마음으로 최고급 품질 제공을 최우선으로 삼아 소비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생산 공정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우리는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지속적이고 다양한 R&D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러한 끊임없는 연구개발로 높은 내구성과 신축성이 요구되는 산업 자재 분야를 비롯하여 스포츠, 아웃도어 의류, MC라이더 자켓 등 전문적인 의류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생산과 판매로 고객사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2007년 3월 달에 설립되었으며 현재 저희들 주 생산하고 있는 품목은 산자용 섬유와 아웃도어용, 기타 의류용으로 특수성을 만들어서 제작하고 있는 제품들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첨단 설비와 또 숙련된 기능공과 모든 조직의 활성화를 가지고 열심히 적극적으로 회사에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소통을 강조합니다. 고객사들과의 소통, 직원들과의 소통, 고객들과의 소통, 신뢰와 믿음으로 구축된 고객사들과 함께 성장하는 기업. 고객사와 함께, 직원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주식회사 티엔아이입니다.